충주시는 지난해 십일월 해제된 택시부제 이후 택시 승차난 해소의 효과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내 택시 운행 통계 조사를 실시한 결과 부제 해제 전과 비교해 야간 시간 택시 운행률이 십 퍼센트, 호출 수신율이 이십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아울러 새로 도입된 심야 택시 운행조 편성과 충청북도 심야시간 택시 요금 할증 조정 역시 승차난 해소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만 법인 택시 운행률의 경우 코로나십구 이전 가동률이 팔십오 퍼센트에서 현재 육십 퍼센트에 못 미쳐 심각한 기사 부족 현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충주시는 올해부터 법인 택시기사 유입을 위해 입사기간이 이 년 미만인 기사와 십 년 이상 무사고 운전기사를 대상으로 매달 법인 택시기사 처우 개선 지원금 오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원종성입니다.